자, 오늘 이 본문에 있는 말씀을 의지해서 앞날에 일어날 징조를 보시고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그 오늘 이 말씀 속에 묵상하면서 많은 것을 깨닫게 되는데, 첫 번째는 오늘 본문의 이십육 절에서 보면 등장하는 인물이 있습니다. 구레네 시몬이 등장을 하는데, 구레네 시몬이 예수님이 십자가를 짊어지시고 골고다 산성으로 올라갈 때 많은 구경꾼들이 모여왔어요. 시골에서도 올라오고, 예수님이 빌라도 법정에서 판결을 받고 십자가의 형틀을 지고 골고다 산성으로 올라갈 때 얼마나 예수님이 힘들고 어려우셨는지 이리 쓰러지고 저리 쓰러지고 할 때마다 예루살렘 여인들이 쫓아오면서 통곡을 합니다. 눈물을 흘립니다. 근데 그때 예수님이 너무너무 지쳐 힘들고 있을 때 시골에서 올라왔던 구레네 시몬이 그 십자가를 억지로, 자기가 지고 싶은 것도 아니에요. 억지로 십자가를 지우게 만듭니다. 그거 구체적으로 좀 나온 말씀이 마가복음 십오 장에 기록이 돼 있어요. 십오 장 이십일 절에서 보면 좀 더 구체적으로 기록이 되는데 한번 보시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 다 같이요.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이 시몬이 시골에서부터, 시골로부터 와서 지나가는데 그들이 그를 어떻게 했어요? 억지로 같이 가게 하며 예수의 십자가를 지우고, 자기는 십자가 지고 싶지 않지요. 왜? 사람보다 더 큰 십자가의 형태를 지고 예수님이 먼 거리를 지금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산성을 올라갑니다. 너무너무 힘들고 지쳐가지고 있을 때 사람들이 뒤에 따라오면서 그 모습을 보고 가슴을 치고 통곡합니다. 그때 구레네 시몬이 자기도 지고 싶지 않지만 자기에게 억지로 지은 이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의 산성에 올라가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는 모습을 두 눈으로 확인한 거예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구경 나왔는지 구레네 시몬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모습을 보고, 아하, 저 사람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저 사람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리시고 죽으신 분이구나. 그 사실을 십자가에서 못 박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믿음이 생겼던 것 같아요. 그 집에 돌아가서 자기 아들 루포와 자기 부인에게 이 사실을 생생하게 전해준 거예요. 구레네 시몬이 자기의 아들과 자녀에게 이 말을 전해줬을 때 이들이, 야, 우리가 정말 믿음 생활을 잘해야 된다는 것을 확신했던 것 같아요. 그러므로 여러분, 로마서 십육 장 십삼 절에서 보면 사도 바울이 이 루포의 어머니 구레네 시몬의 부인을 뭐라고 표현하는가, 거기에 잘 나와 있습니다. 다 같이 한번 보겠어요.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 여러분, 사도 바울이 이 루포의 어머니 구레네 시몬의 부인을 자기 어머니라고 말을 해요.
왜 어머니라고 했을까요? 구레네 시몬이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를 보고 가족들에게 그 생생한 증언을 믿음으로 얘기했을 때 가족들이 다 믿음으로 받아들인 거예요. 루프는 말할 것도 없고 그 어머니 이름은 정확하게 있지 않지만 사도 바울이 평생 섬기면서 존중했던 사람입니다. 그 로마 교회를 마지막에 결론을 내리면서 이 루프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이 어머니는 내 어머니다. 왜 그렇게 표현했을까요? 사도 바울이 목회할 때 의무의 양으로 굉장히 힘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내 어머니는 아니지만 바로 이 루프의 어머니, 구레네 시몬의 부인은 내 어머니와 같다. 왜? 사도 바울이 목회할 때 의무로 양으로 물심양면으로 지원하고 협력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사람이 등장하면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산성을 향하여 올라가실 때 여러분 어떤 일이 벌어졌냐? 이십칠 절에, 오늘 본문의 이십칠 절에 보면 그렇게 말씀이 나옵니다. 또 백성과 및 그를 위하여 가슴을 치며 슬피 우는 여자의 큰 무리가 따라오는지라. 여러분, 예, 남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 같이 있어주는 것만 해도 얼마나 힘이 됩니까? 근데 우리는 이 초상집을 많이 가보게 되는데 가족들이 좀 없고 형제들이 적으면 초상집에 가면 굉장히 초라합니다. 근데 그때 가서 조문하고 또 조의금도 드리고 하면 얼마나 힘이 드는지 모른다는 거예요. 하, 이렇게 목사님이 오셔서 예배 드려주고 또 이렇게 오셔서 머물러서 조문하고 교제하는 게 얼마나 힘이 드는지. 여러분, 여러분이 세상에 떠날 때 그런 모습을 우리가 다 접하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힘들고 지치고 쓰러지고 너무너무 어려울 때 사랑하는 제자들은 다 한결같이 다 도주해서 다 떠나갔습니다. 그러나 예루살렘 여인들은 예수님에게 말씀을 통하여 또 여러모로 도움을 받았던 사람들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짊어지고 올라가시는 그 뒤를 따라가면서 다 슬피 울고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수많은 관중들이 와서 관중 소리와 더불어 이 슬피 우는 여인들의 그 울음소리를 예수님이 들으신 거예요. 들으시고 바로 다음 절에 뭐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냐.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이르시되, 그 울음소리를 들으시고 애통하는 울음소리를 들으시고 슬퍼하는 여인들의 울음소리를 들으시고 돌이켰다는 거예요. 돌아봤다는 거예요. 길을 가다가 앞을 향하여 가다가 그들을 향하여 몸을 돌이켜서 보시면서 첫 번째로 주님이 권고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의 딸들아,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나를 위해서 울지 말라. 나는 지금 당신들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피 흘리시고 다시 부활할 것이다. 십자가에 죽을 때 예수님이 최고의 영광을 거기서 얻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실 것이기 때문에 아무런 걱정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고통을 당하고 십자가를 지고 남들에게 조롱을 당하고 핍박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는 것에 대해서 울지 말라.
나를 위해서 울지 마라. 오히려 두 번째 나오는 그 말씀의 메시지가 너희 자신을 위해서 울라, 그렇게 말해요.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기 전에도 여러분 누가복음 십구 장의 사십일 절에서도 예수님이 눈물을 흘리십니다. 왜 눈물을 흘리시는가? 여러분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일 절에 가서 보겠어요. 뭐라고 나오는가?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예루살렘 성을 보시고, 예루살렘 성을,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산성에 올라가시기 전에 예루살렘 성에 와서 보시면서 눈물을 흘리시는 거예요. 왜 눈물을 흘리실까? 여러분 다음 절에 그렇게 말합니다. 이르시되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말을, 평화에 관한 이해를 알았더라면, 평화가 어디서 오는가? 평강이 어디서 오는가? 사람이 돈을 주고 살 수도 없는 이 평강이, 평화가 어디서 오는가? 너희가 이 일을 알았더라면 좋았거니와, 에? 좋았을 뻔이거니와 지금 내 눈에 뭐에다 그래요? 내 눈에는 숨겨져 있다. 지금 너희들의 눈에는 숨겨져 있다. 이렇게 말하면서 다음 절 사십삼 절에 그렇게 말합니다. 날이 이를지라 네 원수들이 토둔을 쌓고 너를 둘러 사면으로 가두고, 막 곧바로 이런 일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날이 이를지니라 네 원수들이 토둔을 쌓고 너를 둘러 사면으로 가두고, 그러면서 사십사 절에 또 너와 및 그 가운데에 있는 네 자식들을 땅에 땅에 어떻게 했는데요? 다 메어치며 돌 하나도 돌 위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보살핌 받는 날을 알지 못함을 인함이니라. 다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진다는, 돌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고 다 무너진다는 것을 예수님이 앞날에 일어날 일을 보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람이 살아가는 인생 동안에 우리의 앞날에 일어날 일을 알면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우리 앞으로 인생의 앞날이 어떻게 일어날 것인지를, 좋은 일이 일어날 것을 아는 사람들은 좋은 일이 일어나는 거니까 다가오는 것이 기쁘지요. 그러나 우리 앞날에 고난이 다가오고 재앙이 다가오고 고통이 다가온다면 하루라도 빨리 오는 것이 두렵고 떨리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이 그 앞날을 다 보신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 어느 신도 이 앞날을 예측하고 보는 사람은 없잖아요. 우리 앞날이 어떻게 될지를 우리도 모르잖아요. 다만 그냥 예측할 뿐이지. 아무리 신령한 미신을 믿는 이 점쟁이 신도 그걸 모르잖아요. 오직 삼위일체 하나님만이 우리 앞날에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지를 정확하게 알고 계시잖아요. 우리가 예측하건대 우리가 오늘 주님이 말씀하신 말씀을 잘 붙들고 정말 하나님이 우리 인간에게 평화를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정확하게 알고 믿음 생활을 바로 한다면 우리 앞날에 슬픔보다는 오히려 좋은 열매를 얻는 날이 다가올 수도 있죠. 그렇게 믿는 사람들이 얼마나 되겠냐요.
그래서 오늘 주님은 나를 위해서 울지 말고 너희 자신을 위해서 울라, 너희 자신을 위해서 울라 하는 말씀을 묵상해 보면 무슨 말씀인가? 여러분, 세상에서 오는 여러 가지 시험과 풍랑과 문제가 오는 것이 문제가 아니고, 그런 게 문제가 아니고 믿음이 없는 것이 문제라는 거예요. 성경 속에 보면 믿음의 종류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지식적인 믿음, 율법적인 믿음, 또 환난을 이기는 믿음, 귀신을 쫓아내는 믿음, 뭐 기도하는 믿음, 뭐 믿음의 종류가 많아요. 충성하는 믿음, 다 믿음이 많은데 이런 여러 가지 성경에서 말하는 믿음의 종류를 그 미신들도 이방신들도 다 기도하는 믿음, 어려움을 당할 때 그 어려움을 이기는 믿음은 다 있더라고요. 근데 미신들이 할 수 없는 거, 구원을 받게 하는 믿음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는 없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정확하게 알고 믿으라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사 절에 예수 그리스도는 대속주로 이 땅에 오셨다고 말씀하시면서 에베소 일 장 칠 절에도 그의 십자가의 피로 우리 인간의 죄를 사하셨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는 어떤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해도 하나님께 나갈 수 없고 우리 죄를 사할 수가 없다라고 정확하게 말씀하세요. 그래서 에베소 삼 장 십이 절에는 그렇게 고백합니다. 사도 바울이 그렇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그 안에서, 그 안에서 예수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누구에게 나가요? 하나님께 나아감을 얻느니라. 하나님께 나가는 방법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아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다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신지를 알게 하시는 것이 바로 성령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의 피를 흘리시고 믿음의 공동체, 교회라는 공동체를 세워줬기 때문에 주님이 이 교회 공동체를 사랑하고 아끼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믿음이 있으면 이 교회 공동체를 사랑하고 아끼는 것이 자연스럽게 열매로 나타나는 거죠. 근데 어둠의 역사는 이 공동체를 어떻게든지 무너뜨리게 하려고 하는 것이 얼마나 많이 나타나는지요. 착각하지 말아야 돼요. 여러분이 성경은 그렇게 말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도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하나도 없다는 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는다는 거. 그러니까 구원받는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구원의 확신이 있는 사람이 바로 우리 앞날에 재앙이 오고 심판이 온다 할지라도 영원한 영생 천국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어떤 환난이 와도 그걸 극복할 수 있다는 것을 주님이 가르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나를 위해서 울지 말고 내가 지금 십자가에서 당하는 고통, 이 고통을 통해서 너희들이 슬퍼하고 울지 말고 너희 자신을 위해서 울라. 너희가 믿음이 없음을 애통하고 회개하고 울라는 거예요. 믿음이 있으면 내가 지금 그렇게 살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고통받는 거, 그거 슬퍼하지 말고 너가 믿음이 없는 것을 울라라고 주님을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누가복음 팔 장에도 보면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팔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에서 보면 그런 말씀이 있어요. 하루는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심에 이에 떠났어요. 떠나는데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행선할 때 예수께서 잠이 드셨더니 마침 광풍이 호수로 내려침에 배에 물이 가득하게 되어 어떻게 됐대요? 우리가 다 위태해 죽게 됐다는 거예요. 위태한지라. 이때 제자들이 하는 모습을 보세요. 다음 절에 보니까 제자들이 나와 깨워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한데 예수께서 잠에 깨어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니 이에 그쳐 잔잔하여지더라. 그 제자들이 놀란 거죠. 야, 이분이 누구시길래 그냥 바람도 꾸짖었는데 그대로 순종하는가. 그러면서 이십사 절에 이십오 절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너희 이러면서 뭐라고 그래요? 믿음이 어디 있느냐. 주님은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너희 믿음이 나와 함께 있으면서도 수없는 기적을 보면서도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그렇게 또 말을 해요. 그들이 두려워하고 놀랍게 여겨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물을 명하여 순종하는가 하더라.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인생에게 찾아오는 고난도 있고 아픔도 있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어요. 그 어려움이 있어도 우리는 무엇이 문제냐? 다 누구에든지 어려움이 찾아옵니다. 어려움이 찾아오지만 다른 것이 문제가 아니라 믿음이 없는 것에 너희가 애통하고 울라는 거예요. 믿음만 있으면 주님은 너를 지금 내가 이 땅에서 육신적인 핍박을 받는다 할지라도 육신적인 고통이 있다 할지라도 반드시 반드시 너는 영원한 천국으로 돌아갈 것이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이 축복이 있을 것을 가르치는 말이에요. 근데 그런 믿음이 없다는 거죠. 풍랑을 불어오는 걸 보고 두려워합니다. 내 인생의 시험을 오는 것을 보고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그 환난과 시험을 이기는 믿음, 어떤 재앙이 와도 그것을 이기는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그 믿음이 있기를 위해서 네가 애통하고 회개하고 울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 누가복음 십칠 장에 거기도 보면 불의한 재판관에게 과부가 찾아가서 그렇게 간청합니다. 간청해요. 얼마나 간청하냐면 밤낮을 쉬지 않고 불의한 재판관에 가서 간청을 해요. 내 원한을 들어달라고. 그러니까 이 불의한 재판관도 너무너무 간절하게 간청하니까 그 과부의 그 요청을, 과부의 부르짐을 들어줘요. 들어주면서 여러분 누가복음 십팔 장 팔 절, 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밤낮을 쉬지 않고 기도하고 그 내 원한과 내 아픔 때문에 밤낮을 하나님 앞에 기도하듯이 불의한 재판관에 가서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그 원한을 풀어주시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 인자가 올 때에 뭐라 그러죠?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주님이 이 땅에 오실 때, 이 땅에 재림하실 때는 믿음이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찾기 쉽지 않다는 거예요. 믿음이 있는 사람들이 많지 않다는 걸 지금 우리에게 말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가시면서 왜 눈물을 흘리고 슬피 우는 자들에게 나를 위해서 울지 말고 너희 자신을 위해서 울라. 왜?
예루살렘이 곧 멸망하기 때문에, 돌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고 다 심판받기 때문에. 여러분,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육십칠 년 말경부터 로마의 공격을 받습니다. 군사들을 대동해서 예루살렘에 쳐들어와서 막 무차별로 사람들을 죽입니다. 육십칠 년 말경부터 그런 일이 일어나는데 육십팔 년 유월 구일 날 로마의 네로 황제가 기독교인을 핍박하고 박해하다가 결국은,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자기가 스스로 자살해서 이 세상을 떠나버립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좋은 기회가 생긴 거예요. 로마 황제가 자살해서 이 세상을 떠남으로 인해서 로마에는 굉장히 많은 분열이 생기고 여러 가지의 위기가 생겼는데, 여러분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야, 이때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 된다, 회개하고 애통하고 그들이 하나가 돼야 되는데 서로 열성파와 또 그렇지 않은 파와 내부 분열이 생김으로 인해서 기회를 놓쳐버려요. 그리고 로마 군대가 쳐들어와서 결국은 이 예루살렘을 점령하게 돼요. 많은 시간을 투자하면서 예루살렘을 점령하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끌려가고 죽게 되는지. 여러분, 그래서 그 표현을 그렇게 해놨습니다. 여러분 다음 절에 본, 본문의 이십구 절에 보면 그렇게 말합니다. 보라, 날이 이르면 사람이 말하기를 잉태하지 못하는 이와 해산하지 못한 배와 먹이지 못한 젖이 복이 있다 하리라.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조금 좀 더 구체적으로 써놓은 말씀이 이십일 장에 이십일 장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삼 절에 가면 구체적으로 좀 더 써놨어요. 그날에 아이 밴 자와 젖 먹이는 자에게 뭐가 있대요? 화가 있으리니 이는 땅에 큰 환난과 이 백성에게 뭐가 이며 진노가 있겠음이로다. 예수님이 미리 얘기, 얘기해놨어. 여기에 아이를 잉태한 자, 아이를 잉태했다는 문자적으로는 게 아이 잉태한 게 임신한 걸 말하죠. 재앙이 오면 임신한 자가 고통을 받는다는 거죠. 마음대로 움직이지를 못하니까. 젖 먹이는 자, 젖 먹이는 자가 있으면 <laughs> 뭐 마음대로 행동할 수가 없죠. 근데 여기에 잉태한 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악으로 가득 차 있다는 거예요. 죄악을 잉태해 갖고 있다는 거예요, 영적으로. 젖 먹는 아이가 없는 것이 복이 있다고 그러잖아요. 그 젖 먹는 아이가 있다라는 것은 여러분 무엇을 말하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부 다 이스라엘 민족들이 다 세속에 빠져 있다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이 곧 예루살렘 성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노하시고 재앙이 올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 자신은 믿음이 있는 것이야, 믿음이 있는가 없는가를 그것을 보고 여러분 애통하고 눈물을 흘려야 되는데, 우리가 믿음으로 살기 위해서 애통하고 눈물을 흘리는 사람들이 어디 있냐 이거예요.
너 자신이 어떤 믿음인가? 조금만 어려워도 원망불평하고 조금만 잘못되어도 내 자존심이 상한다고 사람을 물고 늘어지는 이런 삶을 유태인들이 살아낸 거예요. 서로 분열하고 단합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선민이면서도 그들은 선민의 그 믿음의 자질을 다 외면한 거죠. 그래서 곧 예루살렘이 멸망이 온다. 멸망이 올 때 어떻게 되냐? 문자적으로는 너희 자녀들도 참 얼마나 고통을 받는지 다 매어침을 당하고 죽임을 당하는 일이 벌어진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의 세 번째는 너 자신을 위해서 울라 하면서 세 번째는 바로 내 자녀들을 위해서 울라. 내 자녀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데 목적을 두고 사람들이 얼마나 자녀들에게 투자를 합니까? 그런 가증스러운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예수님 당시에도 그랬고, 이 땅에서 자녀들이 믿음으로 사는 거, 믿음이 없으면 아무리 성공하고 잘 된다 할지라도, 지식이 있다 할지라도, 좋은 직장을 다닌다 할지라도 망하도록 돼 있다는 거예요. 왜 그것을 모르냐? 그걸 위해서 여인들아, 내 자녀들을 위해서 울라. 우리가 어릴 때만 해도 부모님들이 눈보라가 쳐도 뭐 자동차가 있습니까? 차 운행을 해줍니까? 교회가 또 가까이나 있습니까? 먼 곳에 있어도 불철주야 금요일 날도 새벽에도 가가지고 쫙 자식들이 믿음으로 살게 해달라고 이렇게 소원하고 애원하는 부모들이 많았는데 지금은 뭐 아무 상관도 없어요. 기도 자체도 다 내버렸으니까. 자녀가 믿음으로 살거나 말거나 내가 이 땅에서 첫 시간 어떻게 공부 열심히 하고 내가 열심히 뭐 해서 땅에서 잘 먹고 잘 살면 되지. 잘 먹고 잘 살면 되지. 뭐 자녀가 믿음으로 사는 거에 무슨 상관이 있어요. 그냥 믿음이 없는 말을 함부로 던져버리고 믿음이 없는 행동을 아무렇게나 해버리는 경우가 지금 이 시대가 돼버린 거예요. 근데 우리 앞에도 정말 우리, 예, 우리의 인생의 앞에도 좋은 날이 오기보다는 정말 재앙 같은 일이 다가올 것을 우리가 예측하게 됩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자녀가 믿음으로 살게 해주세요. 우리 자신이 믿음으로 살게 해달라고. 믿음을 버리지 않게 하옵소서. 내 인생에 찾아오는 작은 시험도 어려움도 능히 믿음만 있으면, 네가 구원받은 이 믿음만 확실히 있으면 하나님이 돌보신다고 그러잖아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역사하실 텐데 그렇지 않다는, 믿음을 다 저버리고 사니까. 여러분, 그래서 다음 절에 그렇게 말합니다. 다음 삼십 절에 가서 보면 그렇게 말해요. 그때 사람들이, 그때 사람이 산들을 대하여 우리 위에 무너지리라 하며, 이 산들이라는 건 바로 예루살렘을 가리키기도 하고, 사람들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기들 자아로, 자기들 지식으로 높아진 것을 말합니다. 그러면서 작은 산들에 대하여 우리를 덮으라 하리라. 작은 산들, 전부 하나님을 섬겨야 될 곳을 전부 다 우상 숭배하는 곳으로 만들어 놓은 것을 상징하는 말들이에요. 반드시 다 무너진다는 거예요. 무너져.
여러분, 다음 절엔 또 뭐라고 말하는지 아세요? 다음 마지막 절에 가서는 그렇게 말합니다. 푸른 나무에도 이같이 하거든. 푸른 나무에도 이같이 하거든. 푸른 나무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치는 말인데, 예수 그리스도는 이 푸른 나무는요, 불에 이렇게 잘 타지를 않습니다. 바로 뭘 말하냐면 예수님은 결백하신 분이라는 걸 가르치는 거예요. 그런데 마른 나무도 나오죠. 마른 나무. 마른 나무는 무엇을 말하냐? 마른 나무에는 어떻게 되리요 하시리라. 아니, 푸른 나무도 이렇게 고통을 주고 사람들이 십자가를 지우고 조롱하고 망신을 주는데, 여러분, 마른 나무는 바로 죄악을 상징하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믿음이 없이 믿음을 떠나서 전부 다 유태인들이, 대제사장들이 전부 다 믿음이 있다고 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일에 앞장선 거 아니에요. 빌라도가 법정에 나와서 손을 씻습니다. 야, 나는 이 예수에 대해서 무지하다. 아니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 그러면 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는 것에 대해서 너희가 너희, 너희와 너희 자손들이 이걸 져라. 우리가 지겠다. 우리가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는 일에 우리와 우리 자손이 이 핏값을 우리가 지겠다. 그대로 돼버린 거예요. 로마의 티수, 티투스라고 하는 디도, 티투스라고 하는 장군에 의해서 칠십 년도에 완전히 나라가 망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 세계로 뿔뿔이 다 흩어져서 디아스포라가 된 거예요. 가족을 만날래 만날 수도 없어요. 일가 친척을 만날래 만날 수도 없어요. 전부 세계에 다 흩어져 가지고 이천 년 동안 유리방황하는 인생을 살게 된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 시간에 촤, 내가 손해를 봐도 나는 믿음으로 살아야겠다. 내가 손해를 봐도 주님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는 일에 내가 희생하고 헌신하고 쓰임받겠다. 이런 믿음을 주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 모두는 반드시 머지않아 우리 앞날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날에 일어날 일을 보시고 주님이 예언했던 것처럼 바로 곧 그런 일들이 다가온다는 것을 가르치는 말이에요. 우리는 깨어서 주님 앞에 하, 주님, 믿음이 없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믿음이 없는 행동을 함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믿음이 없는 말을 한 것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애통하는 자가 하나님의 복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애통하는 시간을 우리가 보내지 않으면 우리의 미래도 우리 나라도 어떻게 될지를 알 수가 없는 흑암 속으로 들어가는 이 과정에 여러분이 우리가 믿음을 주옵소서. 우리 자손들에게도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여러분이 기도하는 삶을 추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